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거듭남이 어떤 식으로 주어지느냐, 성령이 어떻게 주어지느냐, 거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오늘날 잘 알지를 못합니다. 성령께서는 주권적으로 오시는 거죠. 주권적으로. 위로부터 주권적으로 성령이 오시는데, 오늘날은 성령의 오심, 또 거듭나게 하심에 대해서 이러한 류의 이 개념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 보면 성령이 어떻게 오신다고? 여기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렇게 너희에게 임하시면, 임하신다 하는 게 한국말인데도 사람들이 이게 잘 모릅니다. 성령이 임하신다는 거, 임하신다는 거. 영어로는 더 잘 되어 있습니다. Come, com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신다는 거죠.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영이신데 위로부터 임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임하셔요? 주권적으로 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은 내가 이 영혼에게 내가 찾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찾아오십니다. 이게 아주 쉬운 겁니다. 당연한 거죠. 사도행전에 나오는 많은 그 성령 강림의 내용들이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가장 많이 말씀하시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쉬운 말씀일수록 가장 몰라요. 구원이 뭐냐 했을 때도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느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다는데 죄에서 구원받은 상태가 뭐냐, 그게 몰라요. 그리고 성령의 임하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성부 하나님의 시대요, 예수님 오셨을 때는 성자 예수님의 시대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는 보혜사 성령께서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성령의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가면 성령을 내게 보내주겠다. 이 성령이 누굽니까? 예수님의 영입니다. 그 성령의 시대인데 성령이 어떻게 오시느냐? 오늘 보셨던 이 사도행전 1장 여기 잠깐 보신 구절만 봐도 이 성령은 위로부터 주권적으로 임하시는구나. 쉽잖아요. 사도행전 2장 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예, 여러분도 이렇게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 위로부터 임하셨다.
이걸 자기가 체험해야, 아, 성령이 내게 언제쯤이나 임하셨지, 이걸 자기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정확하게 시점을 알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어떤 무렵에 성령이 내게 이렇게 오셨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성령을 받은 건데, 오늘 성령 받았습니까? 그러면 국어가 안 되는 거죠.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이 언제 오셨습니까? 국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요즘 아이들이 똑똑해졌잖아요. 초등학생들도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하는 시대가 됐는데, 이 복음 안에서는 이게 이상하게 다들 이제 아주 뭐랄까요, 무지한 자가 된 게 이게 다 영적인 겁니다. 자, 사도행전 10장을 한번 보시죠. 44절에서 46절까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이 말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인하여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예, 이게 고넬료, 백부장 고넬료가 사도 베드로의 설교를 들을 때 성령이 오셨다는 내용입니다. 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이렇게 내려오셔요. 예. 지금 성령께서 이 주권적으로 오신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남은 시간에는 어떤 사람에게 성령이 오시는가 이걸 간단하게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 성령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보면 간단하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보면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썼다. 전혀, 예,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우리 개역 개정판에는 그렇게 번역이 됐는데요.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마음을 같이 해서. 그래서 마음을 같이 해서 한 마음으로 오로지 기도에 힘썼을 때 성령이 이 다락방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받는 비결도 간단합니다. 우리 지난주일날 우리 마태복음 13장 44절 봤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우리 지난 주일날 보았죠. 예, 천국. 예, 천국을 얻는 자는 어떤 사람인가? 예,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 그러니까 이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예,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천국을 얻고자 하는 그 사람만이 천국의 보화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습니다. 성경은 동일합니다. 여기 예외가 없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고 그랬습니다. 천국을 얻는 사람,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사람은 그 정도 돼야 됩니다. 성령을 구할 때도 그 정도 돼야 성령이 오십니다. 오늘날 이 제대로 된 이 주권적 성령의 은혜를 받는 사람이 아주 드뭅니다.
성령의 주권적 은혜를 받았다는 사람이 잘 없습니다. 그냥 사영리에 무슨 주권적 성령의 은혜가 있습니까? 그게 전심으로 기도하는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아예 그런 내용은 아예 성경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교회를 다니지요. 우리 얼마 전에 왜 사람들이 속히 칭의의 은혜와 거듭남의 은혜를 받지 못하느냐, 제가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간단합니다. 예. 모든 것을 버리지 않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사도행전 1장 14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이렇게 돼야 성령을 받습니다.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샀다. 우리 지난주일 예수님의 마태복음 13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에 말씀하신 것하고 똑같은 내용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날은 정말 이 성령 받기 위해서 이 모든 걸 파느냐, 모든 걸 다 바치느냐, 성령 받기 위해서 모든 걸 다, 자기의 모든 걸 걸고 구하느냐. 근데 자기의 모든 걸 걸지 않았는데 성령 오실 수가 있습니까? 자기의 모든 걸 안 걸었는데 성령 왔다, 이런 사람 많잖아요, 오늘날. 그 성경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응? 그 사람은 예외입니까? 그런데 예외가 한두 명 있으면 예외가 될 텐데, 오늘날은 뭐 엄청난 숫자가, 나는 뭐 모든 걸 안 걸었는데 성령 받았어요. 그러잖아요, 실제로. 당신 모든 걸 진짜 걸었습니까? 이러면 그런 적 없습니다. 성령 받았습니까? 하면 받았는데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은 이 모든 걸 걸지를 않았는데 성령 받았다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성령에 대한 관심도 없지만 그런 사람도 많습니다. 우리 신앙 위인들의 그 생애를 보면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든 걸 거는 분들이에요. 그렇죠. 윗필드 거듭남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에드워즈도 마찬가지고 웨슬리도 마찬가지고 피니도 마찬가지고, 모든 걸 건 사람, 모든 걸 던진 사람에게 성령이 그렇게 오시는 거예요. 오늘날은 이 거듭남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그게 참 걱정입니다. 오늘날은 아예 거듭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잘 없죠. 아예 거듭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잘 없고, 거듭나지 않았는데 거듭났던 사람이 부지기수고, 또 거듭남이 성령이 주권적으로 오셔서 내 속사람을 새롭게 하신다는 개념 자체를 이해하는 사람도 잘 없고, 그러나 우리 위인들, 윗필드라든지 뭐 피니라든지 웨슬리라든지 이런 분들은 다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오늘날은 뭐 그렇게 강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주권적 성령의 은혜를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한 그 성경에 나오는 기본적이고 아주 쉬운 핵심적인 본질적인 은혜에 대해서는 완전히 드러내버리고 그냥 뭐 무지한 채로 살아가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속히 그 오늘날은 거듭남의 은혜를 잘 못 받느냐, 뭐 여러 가지 제가 한 10가지 가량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가장 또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이유기도 하죠. 예. 자기의 모든 것을 걸지도 않고 하나님 나라를 얻고자 하니 그 잘 되겠습니까? 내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죠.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그러니까 이 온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할 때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중에 아직 성령 못 받으신 분들 계실 텐데 왜 내가 아직 성령 못 받았느냐? 답은 간단하잖아요. 쉽잖아요. 답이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해결책도 아주 간단합니다. 그랬죠. 예수님 마태복음 22장 37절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온 마음을 다해서 내 모든 것을 걸고 내 삶을 걸고 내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이제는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을 주신다는 겁니다.